박막 증착 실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은박지에 면도칼을 이용해서 홀바 구조의 shadow mask를 제작해야 합니다. 이때 shadow mask를 제작하기에 앞서 이 샘플 stage의 원형에 패턴이 들어가야 하, 하기 때문에 적절하게 패턴 사이즈를 잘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박지 위에 그린 십자가 모양의 패턴을 면도칼로 오려낸 뒤 세척한 웨이퍼 위에 패턴이 가운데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은박지를 잘 밀착시켜 이와 같은 샘플을 완성합니다. 샘플 stage 위에 샘플을 올리고 덮개를 덮어준 뒤 내 모서리를 나사로 조여줍니다. Thermal evaporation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증착할 물질을, 물질인 은을, 은펠렛을 보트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때 올려놓기 전에 은펠렛의 무게를 재야지 이론적인 박막의 두께를 계산할 수 있으니 꼭 무게를 재주세요. 그리고 아까 장착한 샘플을, 샘플 stage를 패턴이 아래쪽으로 가도록 뒤집어서 모양에 맞춰 장착시킵니다. 그리고 위에 벨자를 덮습니다. 이러면 진공, 진공 증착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진공 잡는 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로터리 펌프의 전원을 켠 뒤 thermal evaporation의 main power를 켭니다. 그리고 로터리 펌프를 동작시킵니다. 현재 luffing 밸브와 foreline 밸브, vent 밸브 세 가지 밸브 모두 잠겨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luffing 밸브를 눌러 main chamber의 진공을 뽑아줍니다. 그리고 티엠피 버튼을 누르고 게이지의 전원을 켭니다. 이때 압력이 일 토르 정도 될 때까지 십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검은색의 피라니 게이지가 일 토르보다 낮아졌을 때 luffing 밸브를 잠급니다. 그리고 foreline 밸브를 열어줍니다. 네, 터보 펌프를 스타트 누르고 엑셀로 넘어가면서 소리가 빨라지게 되고 이 불빛이 normal로 들어왔을 때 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터보 펌프의 normal sign에 불빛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왼편에 있는 게이트 밸브를 열어줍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어야 게이트가 열립니다. 검은색의 피라니 게이지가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토르까지 확 떨어지고 빨간색의 cold cathode 게이지가 십의 마이너스 사 승과 십의 마이너스 오 승 사이의 토르가 되었을 때 증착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Cold cathode 게이지의 view 버튼을 눌렀을 때 모진공이 잡혔을 경우 이제 서머, thermal evaporation 전원을 켭니다. 그리고 슬라이닥을 천천히 돌려서 전류를 증가시킵니다. 이때 전류는 약 백오십에서 이백 암페어 사이로 보트가 빨개지는 것이 눈에 보였을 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트가 빨개지신, 빨개진 것이 보이게 되면은 은펠렛이 가열되고 그 가열된 은펠렛이 녹아 증착을 시작하게 됩니다. 증착이 끝나면 슬라이닥을 천천히 돌려 전류를 감소시킵니다. 이때 슬라이닥을 끝까지 돌려도 영 암페어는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thermal evaporation의 전원을 끄고 온도를 식히기 위해 오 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온도를 식힌 뒤 터보 펌프의 파워를 끕니다. 터보 펌프를 끈 뒤 왼편에 있는 게이트 밸브를 시계 방향으로 잠궈줍니다. 게이트 밸브를 잠근 뒤 four line 밸브를 잠그고 로터리 펌프 파워를 끕니다. 게이지의 전원을 끄고 티엠피 버튼을 끕니다. 그리고 vent 버튼을 한번 눌러 준 뒤 다시 끕니다.
Main chamber의 진공을 뽑아주기 위해 purge 밸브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chamber의 진공을 뽑아줍니다. Purge가 끝나면 bell jar를 열어 샘플을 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증착이 완료되었습니다. 웨이퍼에서 shadow mask를 분리시킨 뒤 박막이 잘 증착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양 끝단의 저항을 측정하여 줍니다. 저항이 낮게 나올수록 좋은 박막이 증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박막이 잘 증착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 육안 사진과 현미경 사진을 모두 찍으시기 바랍니다.